여러분 안녕하세요. 법률 일일구의 법코디 초리입니다. 오늘은 일본 야동을 한국에서 다운받는 것이 불법인지에 관하여 법률 닥터 이창규 박사님을 모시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법률 일일구 법률닥터 이창규 박사입니다. 오늘은 일본 AV, 어덜트 비디오, 즉 성인 영상물을 한국에서 다운로드 받아보는 것이 불법인지 여부와 몇 가지 법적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본 에이브이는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다운로드 이후 몇몇 행동은 법적 처벌을 받을 수가 있으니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유포할 경우에 음란물 유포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피투피에 기반하는 웹하드 등 공유 중심형 사이트에 업로드할 경우에 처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법률의 내용은 정보통신망 이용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사십사조의 칠, 제일 항 제일 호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문에서 누구든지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음란한 부호, 문헌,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배포, 판매, 임대하거나 공공연하게 전시하는 내용의 정보를 유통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를 위반할 시에는 같은 법 제칠십사조 제일 항 벌칙조항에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십구 세 미만의 자가 출연하는 동영상을 소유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즉, 다운로드 받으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일조 제오 항에서는 아동 청소년 음란물임을 알면서 이를 소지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셋째, 일본 에이브이는 저작물로 인정이 됩니다. 이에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대법원 판결에서는 저작권법의 보호 대상이 되는 저작물이란 창작적인 표현 형식을 담고 있으면 충분하고 있는 내용이 사상 또는 감정의 자제 윤리성 여하는 문제되지 않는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용 중에 부도덕하거나 위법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저작권법상 저작물로 보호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판결에서 영상물이 비록 성행위 장면 등을 내용으로 하더라도 단순히 녹화만을 했거나 몰래 촬영한 것이 아니라면 그 창작성을 부인할 수 없다며 영상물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이를 구체화하는 기획과정, 촬영 장소, 배우를 선정하고 촬영 과정에서 영상에 고정될 수 있는 실연과 배경의 선택, 편집 과정에서 하나의 영상물을 완성하기 위해 촬영된 필름의 연결, 작업 등을 거쳐 저작자의 창작적인 표현 형식을 담고 있는 사실이 소명된다면 영상물은 저작물로서 보호될 수 있습니다.
이런 판결의 내용에 따라 일본 에이브이를 저작재산권자의 동의 없이 제삼자에게 양도할 경우 저작권법 제사십육 조 제삼 항을 위반한 것이며 저작권법 제백삼십육 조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이를 병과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사항 중 하나인 과연 대한민국에서 야동을 보면 처벌을 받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유포할 경우에 음란물 유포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십구 세 미만의 자가 출연하는 동영상을 소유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세 번째, 일본 에이브이는 저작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에 저작권법상의 보호를 받습니다. 지금까지 법률 일일구 법률닥터 이창규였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법률 일일구 법코디 초리였습니다.